서울형 혁신교육지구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학교와 마을에서 삶의 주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서울시, 교육청, 구청, 교육지원청, 지역사회, 그리고 학교가 모여 마을 교육공동체를 실현해 나가는 자치구를 뜻하는데요. 이천십오 년 열한 개 자치구로 지정되어 있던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은 매년 지정 자치구를 늘려가며 현재 스물다섯 개 자치구 전체로 확대되었습니다. 성북 혁신교육지구는 이천십오 년 예비 지정 단계를 거쳐 이천십육 년부터 공식 지정되었으며 마을, 학교, 구청, 교육지원청이 함께 민학관 거버넌스를 구성하여 공동으로 사업을 기획, 실행, 평가하고 아동과 청소년이 행복한 교육마을을 만들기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성북 혁신교육지구는 믿자, 돕자, 꾀자라는 삼 대 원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동 청소년을 믿고 학교의 요구에 기초하고 다양한 자원을 연결하자는 의미로 이를 통해 아동 청소년이 자신의 권리를 누리고 주체적인 삶을 세움으로써 참여와 자치로 실현되는 혁신교육도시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성북 혁신교육지구에서는 체계적이고 투명한 사업 진행을 위해 최상위 기구인 운영협의회, 그 아래 실무기구인 실무협의회, 단위 사업의 기획과 운영을 위한 사업별 추진단을 구성하며 상향식 의사전달 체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추진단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추진단은 성북혁신교육 사업의 기초 구성 단위로 단위 사업별로 모집하며 공개 모집에 신청한 학생, 학부모, 교원, 마을 교육활동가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사업에 대한 실행계획을 수립하고 사업 목적에 맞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의 조정하며 학교 마을 교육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혁신교육 공론과정에 적극 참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업 성격이 유사한 추진단끼리 분과를 구성하여 유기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주체별 협의체는 교육 주체의 다양한 요구 및 창의적인 의견을 수렴하여 성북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에 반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교육에 관심 있는 청소년, 교원, 학부모, 마을 주체들에 대한 공개 모집을 통해 각각의 협의체를 구성합니다. 실무협의회는 혁신교육지구 사업기획 및 운영을 총괄하는 민학관 거버넌스 실무 책임자의 상설 집행기구로서 구청, 교육지원청, 분과 대표, 주체별 협의체 대표, 지원 조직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각 추진단에서 결정된 사항들을 공유하고 추진단 간 조율이 필요하거나 추진단 사업 외의 사항들에 대해 협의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영협의회에서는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정책 방향과 최종 사업결정 의결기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구청, 교육지원청, 구의회, 마을 대표, 학생, 학부모, 교원, 교육 전문가 등으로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북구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는 청소년들의 행복을 위해 오늘도 앞을 향해 뛰어가고 있습니다.